여긴가 보다.
그러면 이렇게 나가서 여기 이렇게 올라가야겠네.
이마쇼.
얘가 그 홍차?
홍차?
뭔가 호지? Something like would you like <laughs> 동네 사람
결국 발로 간다.
그냥 아들 낳고 싶어서 결국.
아들 낳고 싶나 봐.
힐팅이 되게 잘 되셨어요. 중심을 되게 잘 잡고 계셔. 사실 관절이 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팔은 빼시고 베개를 조금 낮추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확실하지 않아서 맞는 것 같긴 한데.
응. 왜 이렇게 위화감이 없어? 왜 이렇게 위화감이 없어?
진짜 불륜하고 TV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로 죄송하다고 사죄 빌는 여배우 같다니까. 털이 왜 저래?
야, 채소 샤넬백이야 되는 거 아니야?
こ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스 젠자이.
젠자이?
젠자이? はい. And 햄버거 스테이크 and rice ください. 자전거 반납을 하고 그 근처에 우치코자를 마지막에 올라갔다 한 번 더 갈까? 찍고 전에 근데 연극이잖아. 그 계속 꾸미는 게 아니라.
크다고 한 거야?
키 크다고.
아, 셋 다 키 크다고? 아, 사장님이 주신. 근데 맛이 다 다른 거?
약간 이게 다른 것 같아.
그지? 여기가 이게 맛있다.
오이시오.
가볼까? 응, 이건가 보다.
이건가 봐.
이게 그거다. 체리 들어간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응, 아메리칸 쇼트케이크.
호지차 바스크 치즈케이크.
あ、ほうじ茶ね。はい。
네.
はい。
거품, 우유 거품. 우와. 그래서 아마 여기 티에 어. 아, 미안. 카페오레가 그거잖아.
조용.
저 맛있다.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아, 언니 그거 있는 줄 알았지? 손잡이가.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
어쩌라고 빨리 얘기 나.
어쩌라고 빨리 나.
초콜릿 쇼트케이크 바꾸기 전에 빨리 나.
감사합니다.
아, 재밌지.
장난 아니다.
우와.
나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처음 신기한 아니야?
아줌마 아니야? 아줌마 아니야?
네, 아줌마.
아, 짜증나. 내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니실게요.
진짜 아줌마잖아요, 근데. 아니세요?
아이고.
드셨어요?
네, 곧 아줌마.
아, 짜증나. 곧 아줌마를.
제일 아줌마가 아줌마 아니잖아요.
선체를 죽었어?
<laughs> 마지막에 웃겼으니까 오케이. 지금 5시 아니야?
맞아.
노래 들리는 게? 노래는 어디서 들리는 거야? 두고 갈까? 두고 가자. 두고 가도 된대. 끄덕끄덕했어, 방금. 허락받았어. 팥빵 있다. 이거 뭐야? 초코조라빵. 초초조라빵. <laughs> 초코조라빵.
이거 아니야?
언니도 모르는 밈이야, 이거. 저기 핸드폰 번호 좀 주시겠어요?
환생에 지친. 일본 번호야? 한국 번호야?
요새는 SNS라는 아주 좋은 순기능이 있는데. 오, 멋있겠다.
건배, 건배, 건배.
맛있게 먹어.
주세요. 돈 주세요.
고이즈미, 고이즈미로.
좋아.
번째 날, 네 번째 날입니다. 저희는 오늘 지유 브랜드를 털러 가기 위해서 여기 어디지?
맛있다. 이유에. 어. 내 가방 일본에서 사왔던 영국적 가방.
고이즈미 역에 있는 에이플 마사키에 <laughs> 왔습니다.
기림지는
지유.
오늘 얼마나 살 거야? 아, 얼마나 살 거야?
탕진하고 할 겁니다.
<laughs> 지유에서 얼마나 살 거야?
탕진할 겁니다.
오늘 지유에서 얼마나 살 거야? 얼마나 살 거야? 10개 살 거야?
10만 원.
<laughs> 역시 쿨 톤답게. 아니, 언니 웜 톤이지?
진짜 웜톤이지. 근데 이건 포기 못해. 나 이건 포기 못해.
은색.
쇼핑 끝. 다음은 니토리. 여긴 약간 좀 저렴한 이케아 같은 느낌스? 이거 되게 제주도 느낌 아니야?
우와. 지금 역시 제주도민답게.
그치?
제주도민 다 됐다, 소연아.
아니 근데 이게 렌즈가 돌아간대.
오, 되게 안 돌아가게 생겼는데.
아니 던져.
<laughs> 현타.
일본이라서 독특한 건가?
그거.
근데 저희가 지금 이게 환율 따지면 거의 10,000원이란 말이에요. 한 8,000원 차이가. 아, 두 개 더 사고 싶다.
저 상큼한 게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
자, 13.
저희 왕창 사놨어요. <laughs> 야, 100원 좀 빌려줘봐.
残りの人生の中で 今日 が一番若い日だって、そんなこと自分に言い聞かしたりして。
내가 원래 이런 거가 안 하는데 나 언니 얘 뭔가 귀엽잖아.
男の子供が体内に。
토픽은?
난 그냥 얘가 좋아. 다른 색깔은 싫어.
いや、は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약간 핑크 느낌 나는데 지금.
この時と比べたら確かにエイリアン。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귀엽지?
이거 뭐야 언니?
양말 많이 사니까 줬어.
아 진짜? 어, 미안, 나 임산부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언니 잘못 보이면 거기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하철. 지하철.
이걸 들고 달랑달랑거리고 있으면은 앉으세요.
싫어요.
과연.
과연? 어?
우와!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진짜 쿠로미 아니야?
원픽 나왔어, 대박.
대박이다. 언니 옷이랑 자꾸.
겁나 귀여워.
마지막 날. 너무 수고했으니까 뽀뽀를 진하게 해주자.
비행기에서 오른쪽 왼쪽 앉아가지고 그리고 양쪽 기대줄게 우리가.
뽀뽀를 진하게 해주는 거야.
내가 뭐 잘못했니? 내가 뭐 잘못했어?
돌아보는 순간.